안녕하세요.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태안군 태안읍 인평리 조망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본 주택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약 백팔십오 평이며 주택의 연면적은 약 서른 평입니다. 본 주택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과 입구에 목조 데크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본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이며 준공 후 사람이 살지 않고 관리가 잘 되지 않아 저렴이 나온 매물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주택을 이 가격에는 구하기 힘든 매물입니다. 작은 단지 내에 위치해 있으며 서산 태안간 중간에 위치해 서산이나 태안이나 생활권은 양호합니다. 태안 읍내까지는 약 오 킬로미터이며 사 차선 도로에 인접해 접근성은 양호하며 길 건너로 인평 저수지가 보이는 조망입니다. 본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영상 보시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확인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상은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